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역대상 이십구 장 이제 우리는 마지막 부분을 오늘 읽었습니다. 어, 다윗 왕은 어, 솔로몬을 자신의 후계자로 공포하고 어, 그리고 이제 솔로몬과 신하들에게 성전 건축이라는 큰 사역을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왕에 즉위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큰 감사의 제사가 드려지고 그 제사를 드린 후에 화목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는 정말 누가 봐도 아름답고 평화롭고 풍성한 모습이 소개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풍성한 제물을 드렸다고 그랬는데 그 앞에도 수송아지 천 마리, 수양이 천 마리, 어린 양이 천 마리, 이 일천이라는 거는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풍성하고 풍부하고 아름답고 위대한 제사가 드려지고, 그리고 화목제물을 드린 후에는 그 제물을 함께 백성과 함께 나눠 먹거든요. 어, 같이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배 드리고 나서 이렇게 식사하는 전통도 이 화목제물 드리고 나면 그 제물을 함께 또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함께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이제 이렇게 전통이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거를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제사 후에 오는 기쁨, 그리고 솔로몬이 이제 왕에 즉위하고 나라에 평화가 오는 그런 기쁨을 한없이 아름답게 역대기서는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 다윗은 죽는 것도 비참하지가 않아. 그런 늙어도 부요하고 늙어도 존귀하고, 그리고 아들 솔로몬이 또 왕위를 이어가고 그 나라의 권세가 계속되고, 뭐 죽는 게 무서워요? 뭐 죽고 나면 또 아들이 또 왕이 되어서 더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성전 건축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뭐 이게 죽는 게 뭐 무서워요? 빨리도 죽을 수 있겠다. 왜? 아들이 더 훌륭한 일을 할 텐데. 그 나라는 어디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모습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와, 우리 시대, 우리나라에도 이런 역사가 있었구나. 다윗 왕 시대와 솔로몬 시대는 이랬대. 이렇게 먹을 게 풍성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보통 예배를 드리면 일천 마리의 소를 잡고 그리고 화목제물을 풍성히 드리고 끝나면 함께 그 음식을 마시면서 기뻐했고 하나님을 송축했고, 그리고 왕정이 바뀔 때마다 나라가 혼란스러운데 다윗 왕이 이렇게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됐는데 나라가 너무 평화롭고, 어? 모든 왕자들이 새로운 왕에게 복종하고 신하들도 새로운 왕을 다윗 왕처럼 떠받들고 얼마나 아름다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들은 배고프고 굶주리고 비참하고 칠십 년 동안 외국에 살다 돌아온 그들에게 바로 이 역대상의 모습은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역대기서는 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기록된 성경이다. 어찌 보면은 어, 물론 있는 내용들을 다 기록했지만 어, 거기에는 하나의 아, 편집자의 의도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제사장적 관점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언약궤를 사랑하고 성전을 사랑하고 그래서 예배를 늘 기쁘게 드렸던 그런 왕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그 나라가 이렇게 부요했다. 없는 얘기를 지어낸 게 아니라 다윗의 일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관계된 얘기들을 더 강조한 거예요. 다윗에게도 흠이 많았죠. 그러나 그 흠들은 이 역대기 기자는 감춰버리고 다윗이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했던가 그거를 강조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다윗이나 솔로몬에 대한 역사들이 기록된 거 보면 사무엘서에도 있고 열왕기서에도 있어요. 근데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역대기에서는 느낀다. 그건 왜 포로에서 돌아온 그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다윗 시대의 영광을 우리가 다시 재현하면 좋겠다. 그 나라처럼 어떻게 살아갈까? 어? 우리가 뭐 신라의 부흥기가 있어요. 통일 신라의 부흥기. 또 우리 조선 시대에 세종왕이 다스릴 때 나라가 가장 부강하고 안정되고, 그렇죠. 어, 국방력도 강하고 또 한글을 만들어서 이렇게 문화가 융성해지고, 또 그때 우리가 그 만드는 게 장영실이가 뭐예요? 벌써 이렇게 시계를 만들었잖아요. 해시계를 만들었어. 그리고 비의 양을 측정하는 이런 걸 만들었어. 그래서 농사에 도움이 되게. 이게 상상도 못하죠, 그런 시대. 아, 근데 이 다윗 시대라는 거는 우리의 고조선 시대보다 더 위라는 거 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는 잊지도 않을 때 이미 다윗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알면 돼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가장 부요했던 시대의 이야기를 오늘 역대기 기자는 전하고 있다. 그 목적이 무엇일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기를 기뻐하고 성전을 만들려고 그렇게 애썼던 그런 왕들의 역사에는 하나님이 축복하셨고 그것이 바로 신정왕국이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 백성을 통치했는데 하나님이 그 나라의 평화와 복을 부어주셔서 부족함이 없었고 나라가 번영했고 국방력이 튼튼했고 누가 넘보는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걸 역대상 마지막 부분에 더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께도 절을 하고 다윗에게도 절을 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자였기 때문에. 신정 왕국의 왕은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백성을 다스린 자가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에게도 그들은 예를 절했다. 물론 이 부분은 다윗이 이제 임종하기 전에 그런 연로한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들 솔로몬을 즉위하기 전의 모습이에요. 근데 솔로몬이 왕에 즉위하기 전에 보니까 이십일 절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왕에 즉위되는데 그 풍성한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시작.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여기에 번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짐승들이 드려지죠. 그리고 풍성한 제물을 드려서 화목 제물을 또 드렸다라는 거예요. 화목 제물을. 어, 여기 전제도 나오고, 전제라는 것은 어, 이렇게 그 제물에 포도주를 어, 붓는 그런 물이나 포도주를 붓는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제사인데, 여기에 번제와 전제와 화목제가 이어서 드려졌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계속 이어졌다는 거예요. 어, 그만큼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적인 그런 예배의 연속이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아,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화목 제물을 드린 후에 그 제물 후의 음식을 온 백성이 기쁘게 나누어 먹었더라. 여호와 앞에서 크게 기뻐하며 그 예배 드리고 나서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아름다운 모습을 연-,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이 절에 중간에 이렇게 공표해 놨죠. 거기에 이제 솔로몬이 즉위되는 거예요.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이제 이런 걸 보면 너무 평화스러운 왕이 이양이죠. 왕이 이양. 근데 실제는 사실은 평화롭지는 아, 않은 면도 있어요. 우리가 열왕기 상을 보면은 일 장 이 장에 보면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하려고 할 때 솔로몬의 형들 중에 아도니야라는 자는 자기가 왕이 되고자. 그래서 그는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 데리고 가서 자기가 왕이라고 뿔나팔을 불고 선포해. 그 얘기를 듣고 밧세바가 놀란 거예요. 그래서 사독과 또 다윗 왕의 신복들을 불러서 급하게 솔로몬의 즉위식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도니야는 이 솔로몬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 그러죠. 그래서 생명은 살려주지만 그런 그저 거의 연금 상태로 살아가죠. 이런 사실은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역대상은 그거를 기록하지 않아요. 그거는 그건 열왕기 상에 이제 기록되는 말씀이고 여기에는 기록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가장 평화로운 왕이 즉위식이다라고 여러분이 이제 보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에게는 제사장이 둘이 있었어요. 대제사장이 사독과 아비아달이에요. 근데 아비아달은 어, 결국은 어떻습니까? 많은 공을 세웠지만은 그런 아, 아히도야가 왕이 되려고 하는 반란의 무리에 거기에 가담했던 자가 이 아비아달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를 파면해서 그런 고향에 돌아가서 그냥 무명으로 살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사독만이 유일한 솔로몬 시대의 대제사장이 되기 때문에 그는 이미 기름 부음 받았지만 또 한 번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그 정통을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사독 계열의 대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 계속 존재하게 된다. 근데 이 본문은 사실은 예언의 성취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이 장에 가면은 엘리 제사장 시대 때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부패하고, 그리고 제사장이지만은 성전의 제사를 능멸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좋은 것들을 착복해버리고 여인들을 희롱하고 이런 못된 짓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가서 엘리에게 예언하는데 이제 너의 후손에게서 제사장이 끊어질 것이다. 근데 그게 언제냐? 아비아달에게서 끊어지는 거예요. 아비아달이 파면당하고 그의 이다말 계통의 이 엘리, 이다말과 엘리의 후손 가운데는 제사장이 더 이상 나질 않아요. 끝난 거예요. 하나님 태를 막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사독의 후손에서만 대제사장이 계속 존재하게. 그래서 사독이란 말에서 나온 것이 사두개파다. 신약시대의 사두개파에서 사두개파의 후손만이 제사장이 될 수 있었어요. 이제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도 이 속에 감춰져 있는 거죠. 사독이 제사장이 되게 했다.
자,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왕위에 즉위한 이후에 어떤 모습이었을까? 자, 이십삼 절 말씀, 이십삼 절 같이 읽죠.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얼마나 멋있어요. 왕에 즉위하고 나니까 온 나라가 형통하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솔로몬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나라가 너무나 평화로운 모습. 그래서 이 솔로몬의 이 평화로운 나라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이 땅에 오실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시잖아요. 그 아, 모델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그래서 그는 그가 왕이 되어서 나라가 너무나 평, 물론 다윗 왕이 모든 전쟁을 다 치렀기 때문에 솔로몬 시대는 평화가 올 수밖에 없었어. 평화가 올 수밖에. 아, 다윗이 모든 이 전쟁을 다 치렀고 그 손에 피가 묻혔기 때문에 그런 성전을 건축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솔로몬은 평화의 왕이 되어서 평화로운 나라를 다스리게 되죠. 이게 초기에 이제 솔로몬의 아름다운 모습이죠. 또 그것만 아니죠. 이십사 절 제가 읽을게요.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솔로몬 왕에게 복종했어요. 거기에 이견이 없었어요. 우리는 대통령을 뽑아도 나라가 간으로 갈라져 가지고 자기가 지지하는 대통령이 되면 좋아하고 안 되면 또 그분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이런데, 이 솔로몬 시대는 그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모든 왕자들도 다 솔로몬에게 복종하고 모든 신하들과 장군들도 솔로몬에게 충성을 맹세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름다운 이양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역사 속에 이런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제대로 아버지가 왕이고 아들이 왕이 돼 세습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다 중간에 반란이 일어나서 피를 흘리고 자기가 또 집권하고 이런 쿠데타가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남왕국 유다에도 늘 그것이 이렇게 순조로운 이양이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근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었다. 이것이 바로 하나의 메시아 왕국이 다시 도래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꿈꾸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 시대는 어떠냐? 다윗 시대와 같은 것이다. 그 다윗의 후손, 이새의 아들 가운데 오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이 우리의 메시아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자신이 왕이고 우리의 구원자임을 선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복을 주셨는데 어느 정도로 복을 주셨느냐? 자, 이십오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축복하셨는데 심히 크게 하셨다. 이스라엘 목전에서 심히 큰 왕이 되게 하셨다. 크게 하심이 누구에게 있어요? 여호와께. 우리를 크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예요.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셨다. 왕. 온 백성이 보니까 와, 솔로몬은 진짜 훌륭한 왕이구나. 그의 위엄과 존경이 따라와 그냥. 그렇게 하신 분이 누구냐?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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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자, 그전 이스라엘 왕이 누가 있어요? 솔로몬 이전에 왕이 누가 있어요? 사울 왕과 다윗 왕. 그 아버지보다 더 뛰어나게 했다는 거예요. 사울 왕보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읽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성경은 후대에 기록됐기 때문에 어느 이스라엘 왕도 솔로몬을 능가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 이후에 이제 왕들의 일을 역사를 좀 생각하셔야 돼. 계속 반역과 쿠데타와 우상숭배와 뭐 이런 나라의 분열과 계속 이런 게 있지. 그러니까 어떤 왕과도 솔로몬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그를 뛰어나게 하셨다. 뛰어나게 하셨다. 솔로몬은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왕이에요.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언약궤를 사랑했고 성전을 짓도록 모든 준비를 했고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모든 다윗과 솔로몬이 누린 축복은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그런 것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것을 오늘날 내 말로 바꾸면 바로 예수님이 그를 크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의 위엄을 뛰어나게 하시고 어느 왕보다도 더 훌륭한 왕으로 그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것은 메시아 시대가 이루어져서 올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그들로 하여금 메시아 시대를 믿고 꿈꾸게 하는 이런 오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복을 주신다. 그리고 모든 인생의 길흉화복이 누구의 손에? 여호와의 손에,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죽을 때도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이십칠 절을 보니까 그가 사십 년을 다스렸는데 어, 그가 헤브론에서 칠 년간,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자, 그리고 이십팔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일생 동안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은 나이 들어도 행복하고 늙어도 부요하고 존귀함을 누리다가 멋있게 죽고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됐다. 어디 흠잡을 데가 있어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부어주신다. 그의 후손에게 복을 주시고 그의 나라가 평화롭게 하시고 그의 노년이 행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잘 전하지 못하면 노년이 더 불행할 수도 있어요. 예수를 잘 모르면 노년이 불행해. 자식들이 재산 때문에 싸우고, 어? 부모도 제대로 모시지 않고 불효하고, 왜 예수를 모르니까. 아, 부모가 재산이나 많으면 뭐 좀 효도할까? 재산도 없는 부모 효도해서 뭐해? 나올 것도 없는데 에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예수를 잘 믿는 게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아는 아들이 효도하고 예수를 잘 아는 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런 거예요. 가정이 화평하고. 그러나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뭔가가 부족한 게 드러나서 부모의 노년에도 근심을 주고 자손들끼리도 서로 갈등하고 다투고 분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계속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성도의 삶에 늙어도 부요함이 있고 존귀함이 있고 평화로운 죽음이 그를 기다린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보다 더 귀한 건 없어요. 여러분에겐 무엇이 제일 존귀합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이 최고예요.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최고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나만이 아니라 우리 가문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손자, 손녀들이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만큼 축복이 없어요. 하버드 대학을 나온 것보다, 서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것보다 예수를 잘 아는 우리의 손자, 손녀가 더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시대에도 우리의 가문에도 후손에게도 임할 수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